원목사와 성경읽기 레위기 21장입니다. 오늘도 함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어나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레위기 21장 함께 읽겠습니다. 레위기 21장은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라는 소제목으로 출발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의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려니와 그의 살붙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않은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 수염 양쪽을 깎지 말고 살을 베지 말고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니라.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의 거룩함이니라. 어떤 제사장의 딸이나 딸이든지 행음하여 자신을 속되게 하면 그 아버지를 속되게 함이니 그를 불사를 지니라. 레위기 21장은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성막의 봉사자인 제사장들의 정결, 제사장들의 거룩함을 말씀하고 있는 규례입니다. 먼저 제사장들은 제일 중요할 것이 뭐냐? 죽은 자를 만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성경은 죽은 자를 만지지 말라고 그럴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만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죽음이 없죠. 그래서 뭡니까? 저 천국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있지 아니하다. 다시 말하면 지금 이 성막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고 하나님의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생명과의 관계되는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쓴 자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근데 이 제사장들이 죽은 자를, 죽은 몸을 만질 수 있는 예외를 두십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제사장들은 죽은 자를 만짐으로 더럽히지 말라 그러지만, 그쵸? 살붙인 어머니, 아버지, 아들, 그의 딸, 형제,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으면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다시 말하면 제사장들에게도 예배 규정을 두신 것이 있어요. 그렇죠? 이건 인륜이잖아요. 부모 자식 간의 관계, 형제 간의 이 관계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가족이란 관계이기 때문에 제사장은 이들로 인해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다. 쉽게 말하면 이들이 죽었을 때 장사 지낸 이런 부분에 이들의 몸은 만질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기를 요구하고 제사장은 생명의 하나님과의 관계의 일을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지만, 그러나 가족의 관계를 하나님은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또 이 제사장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을 해요. 제사장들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히지 말라. 여러분, 사실 어른이 할 것이 무엇일까요? 제일 중요한 것이 거룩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교회 보통 장로님 그러면, 그쵸? 이 장로님은 어른이라는 의미거든요. 어른. 어른. 권사님 어른이죠. 그럼 이들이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면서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할 하나가 있죠. 그것이 뭡니까? 어른 역할하는 거예요. 즉 어른으로서 거룩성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거룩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의 큰 아픔과 상처가 뭐냐면 앞장선 장로 권사님들, 이 신앙에 정말 하나님의 연조가 있고 연륜이 있고 은혜를 많이 받았고 사랑받았고 경험이 있고 응답이 있는 이분들이 만약에 거룩성을 요구, 거룩하지를 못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 주의 몸된 교회에 큰 영적인 훼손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른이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 권사님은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교회 어른이십니다. 중요한 게 뭐라고요? 거룩성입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그렇죠? 제사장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고 수염 양쪽 깎지 말고 살을 베지 말고 하나님께 더 거룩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마라. 그들은 특별히 여호와의 화제 곧 하나님의 음식 드린 자인즉 거룩할 것이니라. 우리가 사실 머리 문제 이런 외모적인 문제의 중요성 뭡니까? 세상의 유행이나 풍속을 따르지 말고 성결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교회 어른들이 만약에 너무 세상의 유혹과 이런 것을 따르기 시작하면 혼동, 신앙의 성결함에 혼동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 교회 어른 되신 분들은 세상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좀 엄숙함으로 나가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서 제사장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너희들은 음식을 드리는 자. 근데 앞에다가 이런 말을 씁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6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대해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마라. 왜 욕되냐? 그들은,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화제, 그렇죠? 제사입니다. 근데 곧 그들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여러분, 하나님은 번제와 화목제와 속죄속건제, 소제 이런 제사를 드릴 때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열납하시는 거예요. 향기를 흠향하시고 맡으시면서 그가 드린 그 화제물을 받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면 여호와께 음식을 드리는 자. 이 말의 의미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중요한, 자, 예배는 뭡니까? 내가 드린 예배는 하나님 앞에 음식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어느 뭐 식당을 가든지 어느 뭐 식탁에 앉았을 때 여러분 음식을 먹으려고 했는데 음식을 담아놓은 그릇이 더러워요. 먹겠습니까? 안 먹습니다. 음식 안에 갑자기 막 먼지나 이상한 막 이물질들이 있어요. 먹겠습니까? 안 먹습니다. 우리 안 먹잖아요.
우리가 내가 음식을 대할 때 그 음식 담는 그릇이 더러워도 그 음식 절대 안 먹습니다. 여러분, 그 음식 안에 막 머리카락이 있고 비듬이 떨어져 있고 이물질이 있고 막 성냥개비 꽂혀 있고 먹겠냐고요. 아무리 화려한 것 같아도 안 먹죠. 그걸 먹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왜 제사장에게 정결을 더 요구하냐면 이 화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이 제사들은 이게 하나님 앞에 음식을 드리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에서 내가 예배를 드릴 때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음식을, 영적인 음식을 드리는 것이다. 하나님이 음식을 먹는다. 그러면 예배를 드리는 내가 정결해야 되고 예배 드리는 모든 과정 속에 그 모든 시간들이 정결해야 되죠. 담는 그릇이 정결해야 되죠. 이런 생각을 한다면 우리의 예배가 좀 더 거룩해지는 거죠. 여러분, 내가 예배 드리는데 집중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막 딴 생각하면 뭡니까? 이물질이 막 먼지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내가 아니 세상에 막 잡다한 것들 막 그 먼지 들어가는 거죠. 내가 예배 드리다 예배 집중하지 않고 막 뭐 핸드폰을 뭐 다른 거 하면 그게 먼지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우리도 안 먹는데 우리 인간들도 절대 먹죠. 저도 안 먹거든요. 아니, 밖에 버려서 나오죠. 먹겠으면 버려버리지. 욕을 하지. 그렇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정결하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음식을 먹으라, 드시라 그러면 드시겠냐고요? 안 드시죠. 그래서 제사장에게 왜 정결의 규례를 더욱더 요구하는가? 제사장은 나에게, 하나님에게 음식을 드리는 자야. 음식을 드리는 자야. 그러니 그 제사장이 얼마큼 정결해야 됩니까? 그래서 창녀를 아내로 취하거나 이혼한 여인을 아내로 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두 번째 단락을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자기 형제 중 관유로 부음받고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관유로 부음받고 위임받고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머리 풀지 말라, 옷을 찢지 말라, 그리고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그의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마라. 이는 하나님께 성별하신 관유가 너 그 위에 있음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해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 단락에서는 무엇을 말합니까? 그렇죠. 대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까? 앞에 부분은 제사장, 아론의 자식들은 제사장에 대한 말씀이라면 두 부분은 대제사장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자기 형제 중에 관유로 부음을 받고 거룩한 기름으로 부음을 받고, 그렇죠? 위임되어 그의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렇죠? 이 제사장은 머리 풀지 마라, 옷 찢지 말라. 그러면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어떤 죽음이라도 만지지 말라. 부모님이 돌아가셨을지라도 죽음은 절대 만지지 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사장들에게는, 그렇죠, 형제 이런 부분들의 죽음은, 또 어머니 아버지 이 죽음 이런 부분들은 허용을 해줘요. 그러나 한 명 안 되는 분이 있죠. 대제사장은 설사 부모가 돌아가셔도 그 죽음을 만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왜? 대장은 오직 하나예요. 생명 문제입니다. 생명 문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생명에 대한 부분만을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타내기를 원하시고 그도 생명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천국은 사망이 없습니다. 생명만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보겠지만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그렇죠? 오직 처녀 장가만 갑니다. 다른 어떤 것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대제사장에게 성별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마지막 단락을 보면서 좀 깊이 한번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16절 이하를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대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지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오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은 자나 코가 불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이 상한 자나 재앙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 음식이 지성물이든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요 제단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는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라. 이와 같이 그러니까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라. 이와 같이 모세가 아론과 그 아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우리가 이 하반부를 보면서 좀 하나님이 좀 너무 차별하고 편견하는 것인가? 장애를 가지거나 그래서 왜 하나님 앞에 절대 못 들어온다고 하지? 근데 여러분, 일반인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제사장, 대제사장을 얘기하는 것인데, 사실 하나님은 구약의 모든 사건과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 맞춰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비밀을 모르면 하나님이 이러신가? 여러분, 만약에 내가 어떤 장애를 갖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다 걸려서 시험 들 수 있잖아요. 지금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율법의 정죄를 다 감당하시고 당신이 죽으심으로 그 죄형벌을 감당하셔서 율법을 끝내놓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율법에다가 은혜를 넣어주셨기 때문에 지금은 주의 종들도 얼마든지 장애우일지라도 우리 목사님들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약의 모형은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오기까지의 구약의 모든 하나님의 관점은 완전하게 다 이렇게 묶는 거예요. 사실 히브리어 헬라어를 보면은 히브리어 언어는 계속 이게 꽉 조여지는 언어고 헬라어는 풀어지는 언어거든요. 그래서 변화가 무쌍하고 막 히브리어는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다 왜 그런가? 예수 그리스도 오기 전까지 율법은 어김없이 다 보존돼야 되고 지켜져야 되고 확고가 짜져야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율법으로 해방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은 이 모든 제사장 대제사장은 그리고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흠이 있고 아이 뭐 이래요. 그럼 여러분 신이시겠습니까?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이 흠이 있고 막 이렇게 해요. 그러면 어떻게 구원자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성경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대제사장인데 이 구약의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우리의 믿음의 성도를 나타내는 두 가지 상징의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도 흠이 없고 점도 없는 거룩함이 있어야 되겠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 주님이 다시 올 때까지 우리도 영과 혼과 육이 점도 없고 흠도 없기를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함을 우리에게도 요구하시는 그 관점에서 볼 때 레위기 21장이 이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우리 한번 말씀 볼까요? 히브리서 7장 26절에 보니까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뭡니까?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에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그렇죠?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흠이 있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어떤 흠도 없어, 더러움도 없고 악도 없고 거룩하고 완전한 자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그 흠과 점도 없기 때문에 우리의 죄값으로 당신이 죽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은 죄가 없으시니까 죽을 수가 없죠. 왜? 죄의 사망인데 죄가 없는 분에게 사망이 어떻게 옵니까? 그분이 만약 조금 흠 있고 죄가 있다면 그분 흠으로 죽으시는 거예요. 근데 절대 완전 무결한 흠이 없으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지었을 때 사망이 그를 덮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니라 성경은 시작에 우리가 제사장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들 몇 가지 좀 볼까요? 첫 번째, 베드로전서 2장 5절의 말씀, 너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또 말씀 볼까요? 그렇죠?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레위기 21장을 그냥 율법의 견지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제사장이 흠이 없어야 되는 이유, 그렇죠? 왜 이렇게 완벽하게 차별과 어떤 이런 구별, 이런 차등, 이런 것이 아니라 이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영적인 의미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구원받고 우리도 거룩해져 가는 우리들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그렇죠, 이 거룩함, 그것이 레위기 21장에는 제사장의 흠이 없고 거룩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그런 자들이 하나님 앞에 음식을 드린 자라는 거예요. 음식. 다시 한번 우리 볼까요? 21절에 왜? 제사장 아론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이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니라. 단지 음식 성물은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먹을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제사장들이니까 먹을 수는 있을지 몰라도 절대 가족이 먹을 수 있어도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항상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정결함 받은 다음에 나가는 건데, 우리 한번, 그렇죠? 거룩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쓸 수 있는 용기를 주거든요. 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라. 담대히 나간다는 이 말 속에 뭐가 있습니까? 거룩의 거룩.
거룩하지 않은 자가 담대히 나갈 수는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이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 거룩함으로 흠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요? 지금도 어떤 신적인 조건이 완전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 말씀 볼까요? 히브리서 19장 10장 19절을 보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렇죠? 이제부터는 예수 피를 힘입으면, 예수 피를 힘입으면 우리는 누구든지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습니다. 흠 있는 자는 절대, 우리가 다시 한번 볼까요? 23절에 흠이 있으면 휘장 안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성소 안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왜? 흠이 있다. 그래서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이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됐다고요? 다시 한번. 그렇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렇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신체적인 이런 조건, 이런 것의 흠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온전하게 구원받은 거룩한 자가 되어서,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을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만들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 1장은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정결의 규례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기 때문에 거룩을 흠이 없기를 원하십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의인된 우리들이 거룩하고 흠이 없기를 원하십니다. 또 중요한 것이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는 자입니다.
우리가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면 나는 지금 모든 예배를 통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는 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식 거룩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레위기 21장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거룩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레위기 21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